잉? 125W 충전이 된다고? 테크는 대신남. 안녕하세요. 대신 리뷰하는 대신남 방구영입니다. 오늘은 최근 핫한 모토로라 국내 정발 스마트폰을 구매해봤습니다. 약 57만원대 출시한 모토로라 엣지 50 프로. 보통 샤오미의 경우 국내 정발 모델을 30만원대 가성비 모델 라인을 선보인 것과 비교하면 뭐랄까 조금 대조적이라고 할까요? 무려 괴물급 125W 터보 충전을 지원하는 미친 스마트폰. 과연 모토로라 엣지 50 프로는 쓸만하긴 할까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오늘은 모토로라 엣지 50 프로 자급제 모델을 구매해봤습니다. 제가 구매한 가격은 57만 9,900원으로 50만원 중후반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럼 일단 스마트폰의 구성품부터 확인해볼까요? 박스 패키지는 친환경 소재를 사용, 사진이나 이미지 없이 제품의 이름과 스펙만 인쇄되어 있습니다. 박스를 개봉하면 제품의 본체, 전용 케이스, 사용 설명서, 충전 케이블, 그리고 노트북까지 PD 충전이 가능한 125W 초고속 충전 어댑터로 구성됐습니다. 잉? 125W 충전이 된다고? 사실 이번 스마트폰을 구매하게 된 이유도 바로 125W 터보 파워 충전과 함께 무려 50W 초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입니다. 정말 할 말이 많은 스마트폰, 보다 자세한 성능은 잠시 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토로라 엣지 50 프로는 디자인도 독특했습니다. 제품의 컬러는 블랙 뷰티 및 럭스 라벤더까지 총 두 가지 컬러로 출시됐습니다. 제가 구매한 컬러는 블랙 뷰티로 은은하면서 모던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전체적인 사이즈는 가로 72.4mm, 세로 161.23mm, 두께는 8.19mm, 중량은 약 186g으로 슬림하고 가볍게 제작됐습니다. 특히나 6.7인치 대화면 디스플레이를 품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그립감과 중량은 칭찬할 만했습니다. 디자인은 개인적인 취향이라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후면 비건 레더 디자인, 즉 동물 가죽을 사용하지 않고 합성 소재로 가죽 느낌을 살린 점은 참신하다고 할까요? 확실히 질감을 만져보면 실제 가죽 느낌이 들 뿐만 아니라 디테일을 봐도 가죽을 잘 표현했습니다. 유광 블랙이 아닌 무광 블랙의 컬러에 가죽 느낌으로 모던하면서 세련된 느낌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 외 샌드블라스트 알루미늄 프레임을 살려 고급스러움을 더했지만 후면 비건 레더 커버와 측면 알루미늄 프레임에서 약간 매끄럽지 않게 살짝 끊기는 듯한 느낌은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함께 제공되는 전용 커버를 사용하면 끊기는 듯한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커버를 고려해 디자인된 걸. 이번 스마트폰의 디스플레이는 제품명처럼 엣지로 곡면이 들어갔습니다. 또한 OLED의 유기 발광 다이오드를 사용하면서 플라스틱 기판을 사용, 매우 얇고 유연한 6.67인치 사이즈의 POLED 패널을 사용해 P3 100%의 색역을 지원할 뿐만 아니라 HDR10 플러스 물론 144Hz 고주사율 역시 지원합니다. 일반 사용 시 밝기에 대한 스펙은 찾아볼 수 없지만 HDR 기준 최대 피크 밝기는 2000니트로 밝기에 있어서도 아쉬움이 없었는데요. 그 외 넷플릭스 HD 스트리밍 인증 및 아마존 HD 스트리밍 인증 등 각종 인증을 받은 만큼 동영상을 시청하기에도 괜찮았습니다. 해상도는 슈퍼 HD 2712 곱하기 1220으로 1.5K를 지원, 6.67인치 대화면에서 어울릴만한 스펙을 자랑합니다. 이 정도면 거의 플래그십 스마트폰에 들어갈 만한 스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디스플레이만큼 사운드 역시 체크해봐야 합니다. 영상은 귀로도 감상하기 때문이죠. 모토로라 엣지 50 프로는 상하단 돌비 애트모스 튜닝 기술이 들어간 듀얼 스테레오 스피커를 탑재했음은 물론 스냅드래곤 사운드 기술과 돌비 헤드 트래킹 역시 지원합니다. 입체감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영상이나 음악을 감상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스펙이었습니다.
Day I miss you in the most ordinary ways. I always stop and wonder what would have happened if I stayed. 'Cause without you, it's like the ocean. I'm drowning in every single wave. Yeah, without you, I've got no focus. I'm fighting to just get through the day. And I keep falling.
하지만 이번 스마트폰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배터리와 충전 기술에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4500mAh의 대용량 배터리와 함께 최대 125W 터보 파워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이죠. 보통 고속 충전이라고 하면 15W부터 30W 사이 정도를 생각할 수 있지만 이번 스마트폰은 괴물급의 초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또한 구성품으로 125W 어댑터를 기본 제공하고 있어 필요에 따라 맥북 및 PD 충전을 지원하는 노트북 충전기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실제 방전된 상태에서 완충까지 터보파워 충전기로 충전해본 결과 약 20분 만에 완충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무선 충전기에선 보기 힘든 50W 충전을 지원해 유선에 이어 무선으로도 빠른 충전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다만 국내에서는 50W 무선 충전기를 판매하는 곳이 없어 직구로 구매한 상태라 추후 제품이 도착하면 짧게라도 테스트 결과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개인적으로 스마트폰 사용이 많은 사용자 혹은 게임과 같이 배터리 소모가 많은 프로그램을 즐기는 사용자라면 125W 충전 기술은 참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거기에 IP68 등급의 방진 방수 기능 역시 지원한다는 사실도 장점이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과연 이번 스마트폰의 카메라 성능은 어떨까요? 모토로라 엣지 50 프로는 카메라 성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즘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보면 카메라 성능이 결국 구매 포인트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이번 스마트폰은 OIS를 지원 5천만 화소 메인 카메라, 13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 1000만 화소 3배 줌 카메라에 이르기까지 트리플 카메라를 지원합니다. 특히 5000만 화소 메인 카메라는 레이저 자동 초점과 함께 f1.4의 밝은 조리개를 사용, 저조도에서도 나름 깔끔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동영상은 최대 4K 30프레임까지 지원할 뿐 아니라 팬톤 인증을 받아 촬영된 결과물이 실물에 가까운 컬러감을 제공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실제 촬영해본 결과 메인 카메라부터 광각 카메라 그리고 3배줌 카메라에 이르기까지 전체적으로 준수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그간 사용해봤던 20에서 30만원대 가성비 모델의 경우 메인 카메라를 제외하면 100만에서 500만 사이에 낮은 화소의 서브 카메라를 지원했던 것과 달리 3개의 카메라 모두 꽤나 준수한 결과물을 보여줬습니다. 아이폰 15 프로 맥스와 비교해보면 이 정도 퀄리티라 할 수 있습니다. 평가는 여러분이 직접 해보시는 게 좋겠죠. 동영상의 경우 손떨림 방지 기능을 지원, 달리면서 촬영한 영상이지만 보다 안정적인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만 아이폰 케이스처럼 카메라 그립부가 있는 액세서리가 있다면 개인적으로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초경량, 초슬림 디자인은 카메라 사용 시 놓칠 수 있기 때문이죠. 정면 카메라는 AF를 지원하는 5000만 화소 광각 카메라가 탑재됐습니다. 웃는 모습만으로 촬영해주는 스마일 셔터 기능, 손바닥으로 촬영하는 핸즈 셔터 기능, 거기에 화면 어디를 터치해도 촬영해주는 터치 셔터 기능까지 총 3가지 오토 셔터 기능을 지원합니다. 그중 스마일 셔터 기능은 기대 이상의 반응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그럼 과연 57만원대 모토로라 엣지 50 프로의 하드웨어적인 스펙은 어떨까요? 이번 스마트폰의 AP는 4나노 공정으로 제작된 스냅드래곤 7 젠3가 탑재됐습니다. 램은 3200MHz를 지원하는 LPDDR5 12GB, storage는 UFS 2.1을 지원하는 256GB로 구성됐습니다. 실제 AP의 연산 처리 성능을 테스트하는 긱벤치 6를 돌려본 결과 multi-core는 3118점, 싱글 코어는 1157점을 보여줬습니다. 비슷한 성능으로는 스냅드래곤 865 플러스를 탑재한 삼성 갤럭시 노트 20 5G 플러스 모델, 그래픽은 아드레노 720을 사용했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3D마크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의 경우 1475점을 보여줬습니다. 하드웨어는 중급 스마트폰 성능 정도로 50만원대 스마트폰 수준과 비슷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더 높은 성능을 기대했지만 역시나 57만원대에 모든 걸 최상위로 올리기에는 역부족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또한 외장 마이크로 SD 슬롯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도 개인적으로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이 점수 역시 낮은 성능이 아닌 준 플래그십 수준의 성능으로 웬만한 어플을 구동하는데 무리가 없었습니다. 고사양 3D 게임인 원신의 경우 중간 옵션 게임 부스트 터보 모드로 플레이해본 결과 나름 꽤나 즐길만 했기 때문이죠.
또한 스틸 노마즈 스트레스 테스트를 돌려본 결과 최고 점수 497점, 최저 점수는 494점, 안정성은 99.4%로 전체적인 발열 관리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번 스마트폰의 센서 지원은 어떨까요? 기본적으로 LTE 및 5G 통신 규격까지 모두 지원합니다. 유심은 dual 나노 유심을 지원, 최대 2개의 물리적 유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유심별 전화 벨소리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엣지 라이트를 통해 기기를 엎어놓더라도 가장자리 조명으로 전화, 알람, 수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는 dual 와이파이, 블루투스는 5.4를 지원합니다. GPS, 방향 센서, NFC, 조도 센서 등 대부분의 센서를 지원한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외 손을 흔들어 손전등 켜기 기능, 스마트폰을 두 번 흔들어 카메라 작동하기 기능, 세 손가락 터치만으로 화면 캡처하기 등의 부가 기능도 지원했습니다. 그럼 과연 대신남의 평가는 어떨까요? 그간 샤오미부터 모토로라까지 국내 스마트폰 시장에 노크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외산폰의 무덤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한국 시장을 열기에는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단순 스마트폰 성능만 놓고 보면 이번 모토로라 엣지 50 프로는 플래그십이나 들어갈 높은 디스플레이 품질과 기대 이상의 카메라 성능, 거기에 125W 고속 충전 및 50W 무선 충전을 지원, 가격 대비 경쟁력 있는 라인을 완성했습니다. 다만 국내 시장에 자리 잡기 위해서는 하드웨어 스펙과 함께 기본 제공되는 서비스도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모토로라 AS 정책을 찾아본 결과 국내 45개 서비스 센터를 운영, 2년간 무상 AS를 지원하고 있어 AS에 대한 어려움은 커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거리가 먼 곳은 택배를 통해 AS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그외 패밀리 스페이스를 지원, 가족 구성원을 하나로 묶어 아이들의 위치 확인과 함께 스마트폰 사용시간 제한까지 한 번에 컨트롤할 수 있는 기능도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지금은 해당 기능을 패밀리 360 유료 어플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건 부모의 마음이라면 이해할 수 여전히 한국 시장은 외산폰이 들어가기 쉽지 않은 시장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번 모토로라 엣지 50 프로를 리뷰해본 결과 하드웨어부터 서비스까지 많은 부분에서 준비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아쉬움이 없는 폰은 아니지만 그래도 120W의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스마트폰을 찾는다면 사실 아직 대안은 없어 보입니다. 모토로라 엣지 50 프로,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패션 아이템부터 가전제품까지 그 선택은 언제나 완벽해. 실패한 적이 없어 믿고 맡길 수 있어. 대신 사는 남자 그는 나의 구세주. 대신 나 대신 사는 남자 그는 나의 영웅. 그의 선택은 언제나 옳아.
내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주네. 대신 사는 남자, 그는 나의 구세주.
하루 왼종일 찾는데도 아직 주말이 안 끝났잖아. 나 진짜 심심해. 너무나도 심심해. 미쳐버리겠네 정말.
우리 손자 심심하면 할애비랑 끝말잇기나 한번 할까?
까치 5초 안에 대답하세요. 지면 홍삼 캔디 2주간 압수.
아니 저 새끼가.
치즈 퐁듀 주말에는 말방구.